법학과 소비자법 중간과제 제출 내용을 남깁니다. 30점 만점에 27점 받은 내용입니다. 소비자법 2018학년도 2학기 소비자법 중간과제 문제는 공통형으로 BMW 차량 화재 사건 등 차량 결함 사고에 대한 소비자의 권리보호 강화를 위한 법적 책임 구성과 법제도 개선에 관해 논하시오. 공통과제였습니다. 차량 결함 사고 발생. 최근 자동차 회사 BMW에서 제작된 일부 차종에서 운행 중 엔진룸에서 화재가 발생하는 사고가 발생했다. 소방청에서 발표한 2018년도 상반기 자료에 따르면 특히 디젤 엔진이 장착된 BMW 520d 모델에서 1만 대당 1.5대의 화재가 발생하고 있다. 차량 화재 발생 원인으로 다양한 가능성이 지목되는 가운데 차량 제작사 측에서는 EGR 부품과 관련이 되어 있다는 조사 결과를 발표하고 해당 차종에 대한 결함 보상제를 시행하고 있다. 외부의 민간 전문가들도 차량 설계와 더불어 운행을 계속할 경우 차량에 문제가 발생한다는 여러 의견을 내세우고 있다. 현재 화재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한 것은 아니지만 BMW 차량에 장착된 부품에 결함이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따라서 차량을 소유한 소비자들에게 고스란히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 BMW 520d는 지난해 국토교통부가 가장 안전한 차로 선정했다. 그러나 차량에서 화재가 발생한 이후 국토교통부의 자동차 점검 및 평가 시스템에 대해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정부는 대책 발표 및 운행 정지 명령을 내리고 사고 발생에 대한 문제 해결을 위해 조치하고 있으나 대응 미흡으로 소비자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다. BMW 차량 화재 사건에 대해 결함 보상제로 조치된 차량의 소유자 및 BMW의 다른 모델의 소유자들은 집단 소송에 참여하기 시작했다. 2018년 8월 현재 42대의 BMW 차량에서 화재가 발생했지만 소송은 수천 명이 참여할 전망이다. BMW사와 정부의 조치에 의하면 리콜 대상 차량의 소유자는 차량 운행을 할 수가 없으므로 그로 인해 발생한 손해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할 예정이다. 위에 설명한 내용을 바탕으로 BMW 차량 화재 사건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어떤 피해가 발생하는지 생각해보고 소비자의 권리 보호 강화를 위한 법적 책임 구성과 법 제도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법 제도의 개선 방안에 대해 알아본다. 법적 책임 구성, 기업의 책무. BMW 차량 화재 사건과 관련하여 소비자의 권리 보호를 위한 법적 책임 구성은 소비자 기본법을 바탕으로 이해할 수 있으며 조금 더 구체적인 사항의 해석은 자동차 관리법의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 소비자 기본법은 소비 생활의 향상과 국민 경제의 발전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소비자의 권익을 증진하기 위하여 자유시장 경제에서 소비자와 사업자 사이의 관계를 규정하고 있다.
소비자 기본법 제19조 사업자의 책무에는 사업자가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책무에 관해 규정한다. BMW 차량 화재 사건의 발생으로 사업자는 물품 등으로 인하여 소비자에게 생명, 신체 또는 재산에 대한 위해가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필요한 조치를 강구하여야 한다는 규정을 이행해야 할 책임이 있다. 즉 BMW 차량 화재 사건으로 사망자가 발생하였다고 볼 수는 없지만 차량의 화재가 발생하여 소비자가 의도하지 않게 가치와 기능이 소멸한 점과 위험한 도로에서 사고가 발생하여 사용자가 직접적인 신체에 대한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뿐만 아니라 화재로부터 대피하기 위해 차 안으로부터 밖으로 나와 이동하면서 다른 차량에 의한 2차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었을 것으로 보아 소비자에게 생명 또는 재산에 대한 위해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볼 수 없다. 자동차관리법 제41조의 2 경제적 보상 규칙에는 제작 결함이 있는 경우에 대해 경제적 보상 계획을 수립하고 경제적 보상 대상에 해당하는 자가 제작자 등 또는 부품 제작자 등에게 경제적 보상을 요구하면 제작자 등 또는 부품 제작자 등은 지체 없이 경제적 보상을 해야 한다고 되어 있다. BMW 코리아는 차량 화재로 인해 피해가 발생한 소비자에게 적절한 조치를 해야 함은 물론이며 그 피해에 대한 보상을 법률이 제시하는 바에 따라 시행하여야 한다. 이러한 시행은 회사와 소비자 간의 관계에서만 이행되어야 하고 회사와 정부 간의 관계는 다른 법률의 적용을 살펴봐야 한다. 소비자 기본법 제18조 소비자 권익 증진 시책에 대한 협력 등의 내용은 사업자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책무에 관해 규정한다. 즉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소비자 권익 증진을 위한 시책을 진행하는데 그 시책에 대해 사업자는 적극적으로 협력해야 하며 안전하고 쾌적한 소비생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따라서 BMW사는 이미 결함에 대해 언론 보도가 있었던 만큼 자동차관리법 시행규칙 제41조 3 제작 결함의 조사의 방침에 따라 국토교통부 장관이 자동차 또는 자동차 부품의 제작 결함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조사를 진행할 때 협조해야 함이 당연하다. 게다가 소비자 단체에서도 지속해서 지적하고 있는 바 이러한 기업의 책무를 성실히 시행해야 한다. 국가의 책무. 정부는 소비자기본법 제4조 소비자의 기본적 권리의 각 항에 대해 그 권리를 소비자에게 보장하도록 해야 한다. 특히 BMW 화재 사건에 직접 관련돼 있는 것은 동법 제4조 1호 물품 또는 용역으로 인한 생명, 신체 또는 재산에 대한 위해로부터 보호받을 권리이다. 이 규정은 정부가 소비자에게 권리 보호를 하는 데 필요한 조치를 한다는 규정으로서 사업자가 지켜야 할 기준을 정하기 위한 것이다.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책무는 소비자기본법 제6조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책무에 규정하고 있다. 그 내용으로 관계 법령과 조례를 제정하고 개정 및 폐지를 할 수 있고 필요한 행정조직을 정비하고 운영하며 시책을 수립하고 시행한다. 또 정부는 자동차관리법 제37조 및 동법 시행규칙 제64조 제1항의 규정에 따라 운행정지를 명할 수 있다. 국토교통부는 2018년 8월 15일 안전진단을 받지 않은 BMW 차량에 관해 규정을 적용하여 점검 명령과 운행정지 명령을 발동해 줄 것을 각 시도에 요청했다. 운행정지 명령의 대상 차량은 자동차관리법 제37조 제1항 제1호 자동차 안전기준에 적합하지 아니하거나 안전운행에 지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동차로 정한다. 국토교통부의 요청에 따라 각 시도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리콜 대상 BMW 차량에 대해 운행정지 명령을 발동하고 차량 소유주에게 점검 및 운행정지 명령지, 명령서를 우편을 통해 발송하고 안전진단을 받기 위한 임시운행 이외에 불법 운행으로 사고 발생 시 고발 조치할 것을 알렸다. 국토교통부는 자동차관리법 시행규칙 제41조의 3 제작결함의 조사 제1항 각호의 규정에 따라 자동차 또는 자동차 부품의 제작 결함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조사를 할 수 있다. 한국교통안전공단은 BMW 화재 사고에 대해 원인을 밝히기 위해 민관합동조사단을 운영하겠다고 밝혔으며 동월 29일 민간합동조사단 20명의 명단을 공개하였다. 소비자의 책무. 소비자기본법 제5조 소비자의 책무에서는 물품 등을 올바르게 선택하고 소비자의 기본적 권리를 정당하게 행사하여야 하며 스스로의 권익을 증진하는 데 필요한 지식과 정보를 습득하도록 노력하고 자주적이고 합리적인 행동과 자원 절약적이고 환경 친화적인 소비 생활을 해야 한다고 규정한다. BMW 화재 사건 이후 안전진단을 받아야 하는 차량뿐만 아니라 결함이 의심되지 않은 BMW 차량의 소유주도 BMW 코리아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고 있다. 이 소송은 한국소비자협회가 참여자를 모집하여 집단 소송을 진행한다. 게다가 일부 소비자들은 정부 관계자에게 화재 원인 규명을 시험해달라고 요청했지만 답변이 늦어지면서 원인 규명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해 관료들이 책임이 있다며 관계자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기로 했다. 법제도 개선, 사업자 대상 법제도 개선, 증명 책임의 사업자 지정. 지금까지 발생한 대부분의 자동차 결함에 의한 사고의 피해는 소비자들에게 돌아가고 있다. BMW 화재 사건에서 역시 결함 원인에 대한 조사를 민관 합동조사단이 시행하고 있다. 즉 자동차를 제작한 BMW는 공식적으로 원인에 대한 조사나 분석을 하지 않거나 회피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다. 사실 소비자나 자동차 제작에 참여하지 않은 일반인들이 자동차의 결함 원인을 찾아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자동차 사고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서는 의도적으로 결함이 발생할 조건을 만드는 등 실험을 진행해야 하지만 부품의 확보와 실험이 거의 불가능하다.
BMW 화재 사고와 대한 조사는 민간이 합동으로 진행하여 일반 소비자의 부담이 줄었을 수도 있지만 정부도 BMW사로부터 정보를 제공받아야 하는 상황이라면 BMW사가 차량 설계 및 결함에 대한 자료 등 모든 자료를 받지 않은 한 정확한 원인 조사가 불가능하다. 자동차관리법 시행규칙에 따라 사업자는 정보를 제공하는데 그 자료의 신빙성이 문제가 된다. 이러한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기업의 윤리성뿐만 아니라 정보의 노출로 인한 손실로 연결될 수 있으므로 모든 자료를 제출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다. 따라서 자동차 제작 결함 원인 규명에 대한 책임을 자동차를 제작한 사업자에게 지게 할 필요가 있다. 자동차 제작회사는 모든 부품에 대한 정보와 지식을 가지고 있으며 자동차의 개발 과정에서 부품의 개선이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각 부품이 자동차에 어떤 영향을 주는 것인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다. 사업자에게 증명할 것을 명령하기 위해서는 결함을 시정하는 과정이 중요할 것이다. 즉 자동차 제작회사가 결함을 인정할 수 있을 때 결함의 원인 규명을 자동차 회사가 할 수 있는 것이다. 결함 인정은 다시 결함 원인이 조사되어야 하지만 결함의 인정을 자동차 자체에 두는 것이 아닌 소비자의 피해와 판단 때문에 진행하고 소비자의 권리를 국가가 보장해야 한다. 즉 차량의 자체적인 결함으로 소비자에게 피해가 발생하면 국가로 민원을 제기하고 국가는 자동차 제작자에게 원인을 규명할 것을 명령하는 것이다. 자동차 제작자는 원인 규명 명령에 대해 논리적이고 합당한 결과를 공개해야 하며 조건 없는 차량 결함 회피와 충분하지 않은 결과물을 제공할 경우 자동차 관리법 제30조의 3의 규정을 적용하여 자동차 또는 자동차 부품의 제작 또는 판매를 중지하는 엄격한 조치를 해야 한다. 하인리히 법칙. BMW 차량 화재 사건의 경우 차량 화재가 최근에 빈번하게 이루어졌다고 하지만 최소 3년 전부터 문제가 제기되고 있었다. 그런데도 국토부는 적극적으로 조사에 착수하지 않았으며 BMW사도 마찬가지였다. BMW 차량 화재 사건은 BMW 사태로 확대되어 소비자뿐만 아니라 사업자에게도 막대한 손해를 끼쳤다. 대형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는 그와 관련한 경미한 사고와 징후들이 발생한다는 하인리히 법칙을 생각한다면 단순한 소비자의 관리 소홀로 볼 수 없다. 따라서 자동차 제작자는 단 한 건의 결함이라도 결함의 원인을 명확하게 규명하고 관련된 정보를 소비자와 언론을 통해 공개해야 하는 법이 필요하다. 단지 그 결함이 단순한 점검이나 정비를 필요로 하는 사안에 불과할지라도 원인을 밝히고 같은 결함이 발생되지 않도록 조치해야 한다. 법제도는 최초에 발생한 결함이 이후에도 발생됐을 경우에 자동차 제작자가 원인을 규명해야 함은 물론이고 그 책임을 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러한 방법은 징벌적 손해배상의 의도와 일치할 수 있다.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대상 법제도 개선, 국가책임보상제도. 자동차를 판매하기 위해서는 국가기관으로부터의 승인이 있어야 한다. 자동차관리법 제30조 제1항은 자동차의 자기인증에 대해 규정한다. 이 규정은 자동차를 제작하고 수입하려는 자가 자동차를 그 형식이 자동차 안전기준에 적합함을 스스로 인증하게 하는 규정이다. 이 규정에 의해 자동차의 제작 승인이 제작자에게 유리하거나 그 기준에 부합하는 것이 어렵지 않게 함으로 인해 국가는 자동차의 인증 과정에서 자동차의 안전기준 평가에 대한 책임이 존재하지 않게 하였다고 볼 수 있다. 자동차는 자동차관리법에 의한 규정에 따라 관리되어야 하는데 자동차가 국가에 의해 관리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또 자동차를 소비자에게 사용하도록 승인은 하지만 문제가 발생됐을 경우에 책임을 지지 않는 것이다. 이런 법제도는 국가에는 책임을 면책받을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하고 제작자는 자기 인증을 통해 합법적으로 승인된 자동차를 제작 판매하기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가 발생되지 않은 구조이다. 결국 피해는 소비자에게 발생된다. 지금의 법 제도로는 자동차의 결함이 발생되었을 경우 합법적으로 제작 승인된 자동차에 대해 소비자가 직접 결함의 원인을 밝혀내야 함은 물론이며 법적인 소송 절차도 자발적으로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소비자에게 많은 경제적 손실을 초래한다. 따라서 자동차의 제작 및 판매를 승인하는 국가가 피해 발생에 대한 보상을 적극적으로 해야 한다. 자동차의 결함이 발생되었을 때는 결함의 원인을 국가가 나서서 밝혀내는 것뿐만 아니라 소비자에게 발생된 피해를 직접 보상해야 한다. 국가는 소비자의 피해 규모를 종합하고 보상 내역을 공개해야 하며 다시 자동차 제작자에게 피해 보상을 요청하여 국가에게 보상하도록 해야 한다. 국가가 책임을 지며 보상하는 법 제도를 통해 신속하고 명확한 사고 원인을 밝혀내며 소비자들의 신뢰를 받고 간편한 배상 절차 과정을 거쳐 빠른 시일 내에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 자동차 검사 정비 상담 및 소송 제도 개선. 자동차관리법 제43조 제1항은 자동차 검사에 대해 규정한다. 자동차 검사는 법 제도에 의해 실시되고 있지만 자동차를 소유하는 소비자들은 자동차 검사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실정이다. 소비자들은 자동차 검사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인식해야 하지만 오히려 자동차 검사의 실시에 대해 부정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는 소비자들이 존재한다. 자동차 검사를 통해 자동차의 결함 원인을 쉽게 알아낼 수 있는 것으로 부족하지만 기능적인 부분을 점검하여 물리적인 차량 사고의 가능성을 소비자에게 알릴 수 있는 과정으로 적절하다. 실질적인 자동차 관리의 주체는 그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는 소비자이다. 그런데도 차량을 소유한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소유하고 있는 자동차의 상태에 대해 판단하지 못하며 언제든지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자동차를 운행한다. 따라서 국가는 소비자를 자동차 관리의 주체로 모아 자신의 자동차를 적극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홍보하고 자동차 검사의 필요성에 대해 부각시켜야 한다. 또 국가는 소비자가 자동차 검사 대상인 차량을 검사받기 위해서는 자동차 검사의 목적 및 절차, 과정을 미리 이해할 수 있도록 자료를 공개해야 한다.
예를 들어 한국장학재단에서 학자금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한국장학재단에서 제공하는 이러닝을 학습해야 한다. 이러닝을 통해 학자금 대출 절차 및 대출 유형에 대해 학습하게 하여 원활한 상환을 유도한다. 이처럼 자동차 검사도 유효기간 만료일이 도래하기 전이나 검사받기 전에 이러닝과 같은 학습을 통해 자동차를 운행하는 자가 자동차 검사의 목적과 필요성에 대해 인식하고 불법 튜닝과 사고를 방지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자동차 결함이 인정된 때에는 소송이나 당연한 법적 절차로서 소비자에게 보상해야 하는 원칙으로 해야 한다. 그러나 현재의 보상 절차는 소송에 참여하는 일부 소수에게 진행된다고 볼 수 있다. 이런 소송 절차를 개선할 필요가 있는데, 즉 국가는 자동차 결함이 인정된 때에 결함 원인을 규명할 책임이 있고 소비자들에게 보상해야 함이 당연하며 보상해야 할 대상도 일관성이 있도록 보상해야 한다. BMW 차량 화재 사건의 경우 리콜 대상이 된 BMW 차량이 10만 6,317대인데 소송에 참여한 인원은 2,000명 정도다. 물론 자발적인 참여로서 소송에 참여하기를 원하지 않은 소비자도 있을 수 있지만 모든 소비자에게 보상해야 한다는 원칙으로 법제도가 개선되어야 한다. 그렇게 될 때 전문적이지 않은 소비자에게도 소비자의 권리가 증진되는 것입니다. 소비자 대상 법제도 개선, 자동차 운행 능력 개선 및 평가. 자동차가 교통생활의 필수적인 존재가 된 것도 오래전의 일이나 오늘날 자동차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자동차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상식은 자동차 문화가 발달되지 않은 사회와 다를 것이 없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OECD 국가 주요 선진국의 자동차 1만 대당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한국이 가장 높으며 인구 10만 명당 교통사고 사망자 수도 미국 다음으로 가장 높다. 발표된 통계자료의 사고 내용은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차량관리 미흡으로 인한 결함이나 운전자의 조작 미숙으로 인해 발생된 사고가 대부분일 것이다. 따라서 자동차 운전을 하려는 자에 대한 능력을 더욱 엄격하게 평가해야 한다. 우선 운전면허 시험 제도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 운전면허 시험 중 필기시험에는 도로교통과 관련된 사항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리에 필요한 자동차 공학 지식을 평가할 수 있는 문제를 추가해야 하며 실기시험의 난이도나 합격 기준을 상향하여 소비자가 자동차에 대한 종합적인 지식을 습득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소비자는 자기 차량에 대해 자동차 검사를 해야 할 때 판정된 지식을 이해하고 부적합 및 시정권고 사항에 대해 즉각적으로 조치를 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자동차 지식의 습득은 당연하다. 참고문헌 박승용, 김재환, 소비자법 2016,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출판문화원. 자, 이렇게 해서 내용을 모두 읽었습니다. 이 내용은 이미 제출된 내용이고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참고적으로 활용을 하시고 내용을 그대로 복제해서 제출할 경우에는 0점 처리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감점 요인으로 오타, 탈자 이런 것들이 좀 보이네요. 그래서 좀 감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과제를 할 때는 이런 이제 퇴고를 통해서 오탈자를 확인하고 내용의 논리성 이런 것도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